B main 보지 마죠. 제가 레프타에 봐줄 거예요.
시야 차단. Bye.
여기 Last B main, last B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찍어 드릴게요. 들어갈 때. 시장 둘. 시장 둘.
시즌 둘에
시장 둘 메인 하나. 시장 뒤에 뒤치 없어. 뒤치 없고. 시장 둘 메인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다 빨랐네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Nice!
적총 나와요.
기생충 같은.
파괴됐어. 포탑이 파괴됐어. 재장전 중. 네 잘못이야.
잠깐만. 다른
셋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